2024년 첫 메이저 대회인 유로피언이 끝이 났습니다. 국내외 선수분들이 자신이 흘린 땀을 증명하러 나왔었죠. 그중 가장 돋보였던 선수는 단연 이 친구였습니다. 최연소 블랙벨트이자 최연소 월드 챔피언이라는 타이틀을 약물 이슈로 박탈당한 역사를 써내려갔지만 그 장을 찢어버렸던 미카 갈바오죠. IBJJF 특유의 blue yellow 매트에 복귀한 그의 앞에는 4명의 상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사를 참 잘합니다. 멋져요. 대회를 나가보면 A가 없는 선수들도 참 많더라고요. 가볍게 스파링하듯 top에서 플레이하는 미카. 움직임이 크지도 빠르지도 않지만 상대방은 가드에서 크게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백을 내주고 말 위기에 처하네요. 애써 막아보려고 노력하는군요. 그렇게 버티고 버틴 결과 장외로 나갔고 다시 스탠딩에서 시작합니다. 다시 top에서 플레이하는 미카. 상대방은 다리를 하나 묶어 그를 막으려고 하지만 역부족입니다. 결국 백을 잡혔고 경기는 armbar로 끝이 납니다. Closed guard로 들어가는 미카, 그리고 그러한 미카를 공중으로 들어버리는 상대. 그 와중에 미카는 상대방의 슬리브와 칼라를 컨트롤하여 백을 노립니다. 그런데 이때 표정을 좀 보세요. 너무 평온하죠? 백에 이어 마운트까지 차지하는 미카. 라펠을 이용한 초크로 승부를 마무리 짓습니다. 손을 잡고 예의를 갖추는 미카, 마치 유색 벨트가 화이트 벨트와 스파링하고 나온 듯 너무 평안하신 모습입니다. 레안드로로 마냥 강강수월래를 추는 상대방과 정적인 미카, 이번에는 스탠딩입니다. 몇 번이나 넘길 뻔한 미카, 어디를 차지합니다. 상대방을 멋지게 넘겼다고 생각했는데 상대가 kneebar를 시도하는군요. 그러나 전혀 들어가지 못했고 다시 회복해내는 미카입니다. 잠시 경기가 중지됩니다. 상대방의 엄지손가락이 뭐가 문제가 있나 봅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기원합니다. 간단한 응급조치 후 경기가 재개되는군요. 어마어마한 guard pulling으로 상대방을 넘기고 이어 백을 잡아냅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죠.
결국 bow and arrow choke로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갑니다. 물론 마치고 나서 감사를 전하는 미카, 계속 예의가 좋아요.
Mika Galvao on your right, Andy Murasaki on your left. Mika in the white gi, Andy in the blue gi.
항상 금메달이 배고픈 앤디 무라사키, 이번에는 월장한 미카를 상대합니다. 이전 경기들과 다르게 빠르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미카. 가드로 먼저 시작한 앤디가 공간을 만들어내 어렵지 않게 sweep으로 이어갑니다. 시작이 좋군요.
Already to stop the possibility of the follow-up. That's a very good position here. That's a sweep.
Great sweep by Andy Murasaki.
하지만 미카 표정을 보세요. 너무 평온합니다. <laughs>
Well, Andy is starting really well with the lead.
Closed guard에서 지루한 공방이 이어지다 일어선 앤디 무라사키가 top에서 강하게 공격을 시도합니다.
Side, Mika throws his left leg over. Good
남부까지 가는 걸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 앤디 무라사키의 팔을 낚아챈 미카 갈바오, 초이바처럼 들어가서 armbar를 완성시킵니다. 보면 볼수록 어떻게 저렇게 하는지 놀랍기만 합니다. 이긴 뒤 다시 예의를 갖추는 미카 갈바오. 이렇게 네 번의 경기 모두 submission에 의한 승리를 차지하며 유로피언 왕좌에 오르는 미카 갈바오입니다.
final.
Wow. Incredible.
완벽하게 유로피언 정상에 선 그의 다음 행선지는 어디일까요? 대회 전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는 그 행보를 알 수 있습니다.
So you mentioned that you have big plans for the rest of 2024. You're competing in the first major gi championship this year. Can we expect to see you at the Pans, Brasileiros, and Worlds?
Yes, <laughs> I could say yes. Brasileiros, it's a must. It's going to be my hometown, kind of. Not my hometown. It's going to be where I live right now, which is São Paulo. Worlds for sure. And Pan Am's, okay, that's going to be a very big spoiler, but I already got my ticket. <laughs> So yeah, people will see me there in Pan Am's. <laughs>
그렇습니다. 그는 올해 그랜드슬램에 도전합니다. 여기에 ADCC 2024에서 마저 승리를 거둔다면 미카는 지금까지 코브링냐만이 갖고 있던 IBJJF와 ADCC를 모두 휩쓰는 슈퍼 그랜드슬램이라는 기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미카는 올해 분명 엄청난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